참 예수님. 네, 지금은 저는 교구에서 이제 근처 성당에서 어떤 신부님 한 분이 이제 다른 교구의 주교님으로 갑자기 선발이 되셨는데 이제 그 작별 인사하는 그런 미사가 또 있어가지고 네, 거기에 미사 참례 같이 하려고 출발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잠깐 시간이 남아서 한 5분 정도 남아서 묵상나눔 잠깐 해보려고요. 우리가 오늘 금요일 부활 2주간 금요일 이제 복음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를 듣습니다. 너무나 익숙해서 이제 많이들 묵상도 해보셨고 많이들 또 이런 강론이나 어떤 다른 것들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셔서 조금은 식상할 수도 있지만 이 요한복음에서 전하고 있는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는 특별히 이제 성체성사와 관련이 되어서 이렇게 설명이 되고 있다는 점이 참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최후의 만찬 때 이제 공관복음서는 최후의 만찬 때 성체성사를 세우시는 그러한 내용을 전해주죠. 근데 요한복음에는 최후의 만찬 때는 세종례 이야기만 전해줍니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 5,000명을 먹이신 이 모습을 요한복음 안에서는 성찬례 제정과 함께 연관을 지어서 그렇게 해석하는 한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제 그것은 차치해 두고 오늘은 그 내용에 한번 집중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 5,000명을 먹이시는 그런 기적을 벌이시기 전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들을 바라보신 거예요. 그 사람들을 보시고 이제 그들이 배가 고픈 것을, 그들이 먹을 것이 없는 것을, 그들이 먹을 것이 필요한 것을 이제 먼저 아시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의 기적의 출발점입니다. 이제 모든 기적들이 사실 다 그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예수님의 은총이, 하느님의 은총이 필요한 사람들을 먼저 바라보시는 것이 모든 기적의 출발점인 거거든요. 이제 요한복음에서 뿐만이 아니라 공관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기 전에 백성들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이제 제자들에게 빵이 몇 개 있느냐 하고 그렇게 물으시는 장면을 똑같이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일으키신 표징, 가나의 첫 기적을 봐도 성모님께서 먼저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바라보시고 예수님께 가서 포도주가 없구나 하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무엇이 필요한지 먼저 느끼기도 전에, 먼저 청하기도 전에 하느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그 중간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성모님께서는 우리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먼저 알고 하느님께 청하시는, 그리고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가 먼저 청하기도 전에 미리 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신앙 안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기적들이 먼저 하느님의 바라보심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아닐까 싶어요. 내가 때로는 이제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청하기 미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때로는 그러할 힘이 없어서 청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깨닫지 못해서 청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하느님께서 그런 우리를 늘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필요한 것을 먼저 청하기도 전에 알아서 먼저 준비해 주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신앙 안에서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그러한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예수님의 눈길, 하느님의 눈길을 바라보면 그 따뜻함 안에서, 신앙 안에서 행복함을 또 함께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를 바라보시는 하느님의 그 눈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또 따뜻하게 오늘 하루 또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